한우 생고기 우둔살입니다. 뭉태기, 사시미 등 다양하게 부르고 있죠. 생고기는 식감이 쫀득하고 부드러워서 인기가 많아요. 또 소고기에는 근육에 필요한 단백질, 면역력에 필요한 미네랄, 비타민 등 영양소도 많이 함유하고 있어요. 대표적으로 안심, 등심, 우둔, 앞다리, 치맛살 등이 있죠. 가성비로 우둔을 제일 많이 쓰는 이유는 지방이 적고 양이 많이 나오기 때문이죠. 지방이 많은 데를 드시면 배가 아플 수 있어요. 따라서 가성비도 가성비지만 우둔이 제일 무난할 수 있죠. 전 우둔을 좋아하고 제일 좋아하는 건 앞다리 중에 꾸리살입니다. 네, 어서오세요. 구이용도 맛있지만 생으로 드시는 것도 역시 소고기는 맛있어요. 감사합니다.